안녕하세요. 페이퍼플레인키즈 엠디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상품은 반짝반짝 사랑스러운 glitter 슬립온 피케이 칠팔이사입니다. 컬러는 블랙, rose gold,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컬러별로 각각의 매력이 있는 슬립온입니다. 정교하게 작업된 glitter 위로 리본 장식에 우리 아이 발끝까지 안전하게 감싸주는 둥근 toe cap이 더해져 아이의 발끝을 화사하게 연출해줍니다. 슬립온과 일체형의 쫀쫀한 고무밴드로 되어 있어 아이 혼자서도 신고 벗기 편합니다. 또 바닥면에는 페이퍼플레인키즈만의 독보적인 outsole로 제작되어 미끄럼 걱정 없이 안정감 있게 신을 수 있는 슬립온입니다. 사계절 내내 편하게 신을 수 있어 활용도 또한 좋습니다. 국내 생산 제품으로 페이퍼플레인키즈만의 독보적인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사이즈는 백오십부터 이백이십까지 정사이즈로 제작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